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어, 오, 어렵네.
이게 어려운데 이것도 도장 운동한 사람들 조금 쉬운 방법으로도 하나, 둘, 하나, 아니, 두, 두, 하, 두 번씩.
예, 예, 하나, 둘, 셋, 둘, 예, 예, 두 번씩. 어, 두,
근데 원래 이게 이제 도장에서 도장 두 개인데 하는 것에 이렇게 했는데 스님 절에서 이렇게 안 하고 아까 제가 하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예, 음, 예, 어, 음, 아,
이게 사람들 헷갈리니까.
아, 이거 여기서, 여기서 두 번 하고, 여기, 여기 두 번 하고, 예, 여기 두 번 하고, 어, 어, 그 중간에는 아니야, 중간에는.
그렇지. 그리고 어, 맞, 예, 예, 예. 아이고, 잘하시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넘어가요.
어, 어,
중간은 그냥 이렇게 쓱 넘어 하나.
어, 어, 두,
이제 중간에 한번 왔다가 이게 이게 설명하기도 이게 사람들 계속 헷갈리니까 이게 또 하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동장에 원래 이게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 또 방식 조례하는 거랑 조금
어, 왔다가, 헷갈, 헷갈려. 예, 헷갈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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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두 번. 아, <laughs> 운동하면 잘하면 허리 좋아지겠다.
그렇죠.
예, 예, 다음에.
그리고
음,
이 이거
음, 자, 잡, 잡은 상태에서.
예.
와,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예. 이것도 이제 조금 이제 두 개 다 하는 이렇게 조금 가운데 한 사람도 있고 조금 바깥에 이제 스트레칭 효과가 조금씩 다르고 두 가지 다 괜찮아요.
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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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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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도 있고, 예, 예, 예.
이게 아픈 거에 따라 조금 더 스트레칭 하는 쪽으로 본인 느낀 대로 이렇게 조금 가운데 한 사람도 있고 조금 바깥으로 한 사람도 봤어요. 그 두 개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른 따, 반대도
어, 내가,
이것도 이제 상체에서 힘을 빼고 제대로 이렇게.
야, 이거 확 당기네.
그렇죠. 당기는 거 이거 그거 목적이에요. 그럼 당기면서 그 전체가 허리 척추까지 나중에 다 그냥 풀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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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분리된다고, 이렇게.
예예예. 아니 이제 다 늘어나고 그 맥힌 곳이 풀려요.
어. 늘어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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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겉으로 이제 별거 아닌데 효과가 되게 되게 커요.
음, 음, 어, 어, 이제,
그리고 잠깐만 뭐였지?
아, 이거
음,
이것도 원리가 똑같아요.
음,
이게, 이게 호, 허리가 이게 반듯하면서 손이 이제 조금 힘, 힘을 빼면서 이게 이제 할 수 있는 만큼 이제 숙이면서 올라왔다가 내려올, 좀 저기에 이게 동작이 클수록 이게 효과가 있어요.
예, 네, 예, 예, 왔다가, 예, 예, 예,
몸이 뻣뻣하면 이제 조금 늘어나면 몸이 부드러워지면 조금 숙, 숙이면서 크게 안 해도 되는데 저기에 조금 동작이 커도 나중에 효과가 또 이제 빨리 올 수도 있어요.
어, 예, 예, 음, 아, 예, 음, 예,
또 빨리 몸이 조금 풀, 풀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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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나중에 이제 부드러워지면 조금 숙, 좀 더 숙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다음 것도 비슷해요. 이것도 저기에 초보자들 동작 크게 하는 거 또 그리고 너무 빨리 안 해도 되고 제가 지금 빨리 할 수 있는 만큼 나중에 이제 몸이 조금 풀면 이게 더 작게 해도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얼굴이 그 다리 만나는 거, 느낌으로 이제 안 되면 할 수 있는 만큼 나중에 늘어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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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더, 더 가까워져요. 다리하고 얼굴이.
땀난다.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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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운데 옆으로, 옆으로. 이것도 빨리 안 해도 되고 이게 첫 번째하고 같은 동작인데 아까 다리 모이는 거 하면서 이제 좀 풀리고 옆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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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예, 아, 나 힘들다.
그리고 이게 다리 잡고
예, 자꾸.
이것도 이것도 아 그렇게 다리 잡고 할 수 있는 만큼 이제 몸이 굳어 있어서 그래.
응.
그 아직 괜찮아요.
아,
괜찮아. 할 수 있는 그 하, 내가 하는 거 한번 보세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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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 이렇게 그 동영상 이게 다리 잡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그 원리는 이제 똑같고 무릎 세워야 되니까 이 구부리면 안 되고 상체에서 힘을 빼면 빼주고 그리고 이제 이 할 수 있는 만큼
음, 음, 세고, 음, 어, 예,
이렇게. 그렇죠.
와, 선생님 잘하시네.
이 천천히 하, 천천히 하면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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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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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이제 이게 이 나중에 이 몸이 이렇게 늘어나면 이 자체에서 이렇게 그 한국말 뭐 이게 이게 이 그 그네 그네 원리 뭐 이게 이게 이제 이렇게 내려간 내려가면서 이제 여기는 이, 이, 이 땡, 땡겨더라고.
음, 그네 원리, 예, 예, 시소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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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뒷부분이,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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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게 내리, 내려, 내려가면서 이게 속 근육이 이렇게 이제, 이제 계속 이제 잡고 발목 잡으면서 그리고 이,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예,
이것도 손에서 이렇게 힘을 빼고 이게 사람 몸에 따라 이게 조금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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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큰 사람 있고 저 이게 손 긴 사람 있고 그 이제 어, 이렇게 좀 쓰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손 좀 긴 사람 손 안 타면 그냥 이렇게 살짝 하는 이것도 이제 상체에서 힘을 빼면서 이렇게 가운데 들어오면서 이게 나중에 계속 이게 엄청 당겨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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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맞아, 땡기죠, 또.
그래 더 이게 어깨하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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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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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것도 초기에 크게 하는 거 좋아요. 나중에 이제 몸이 좀 불면 이렇게 또 밑으로 크게 안 올라가도 처음에 그냥
예, 오,
그리고 천천히 빨리 안 해도 되고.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이건가?
음, <laughs>
<laughs> 나도 이제 혹시 뭐 빠질 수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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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깨 아플 수도 있어.
예,
보통 그래서 처음에 이게 조금 어깨 불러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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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꼭 이런 거
예, 어,
이게 어깨 조금 이 하기 전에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아까 보, 보여드릴 땐 이게 지금 하는 거 마지막 이게 손 뒤집어요.
어, 예, 예,
<laughs> 이렇게 이게 어깨 이게 굉장히 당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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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그 이제 아플 수도 있으니까 조금 불 이게 보세요. 옆 오른쪽 왼쪽 너무 빨리 안 해도 되고
예, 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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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선생님 완전 멋진데.
아까 <laughs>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근데 이제 몸이 이제 어깨가 그렇 그렇죠.
안 돼. 이거는, 이거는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거.
이제 굳어 있어서 그래요. 이제 불면 괜찮은데 보통 처음 사람들 이, 이, 이러다가 나중에 불면 조금 더 옆으로 가요.
예.
지금 이게 안 돼요, 고사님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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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사님은 지금 약간 이, 이건데 이게 이제 이 손 조금 이제 불면 이렇게 좀 더 옆으로
음, 음,
그렇죠. 이제 이게 시간 걸려요.
아, 걸리겠다.
다른 사람도 그래요.
예.
우리도 처음에 이게 안 된 사람도 많고 오래 하면서 이게 어깨하고 이게 등 근육이 어느 정도 풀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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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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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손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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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그 마지막 이게 아까 똑같은데 이렇게 이제 뒤로 그냥 원래 저도 이게 손이 이제 넘어가는데 이제 어떨 때 안 풀면 미리 풀고 하면 부드러우면 이제 깊게 이제 숙이고
예. 뒤로서, 예. 예. 예.
이렇게 보세요.
음. 오, 대박. 우와. 오. 어. 음.
네, 이게 쉽지 않아요. 그 이게 어느 정도 풀어야 우리도 그 이제 안 될 때도 있고 또 때문에 이제 미리 조금 풀고 어깨 안 그러면 이게 당겨요.
예. 음. 음. 예. 음. 예. 예.
이게 뒤로 이게 너무 근데 보통 처음에 안 되니까 그거 우리도 안, 안 되고 처음에 안 되는데 시간 하면 꾸준히 연습하면 이게 이게 어느 정도 그리고 꼭 이거 바닥 안 타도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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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이 있어야 돼. 꾸준히 연습. 예. 예. 음.
이게 목적은 이 운동 목적 그냥 여기 이게 스트레칭하고 척추 전체를 이렇게 이게 눌리기 위해서 이게 이 꼭 바닥 안 타도 본인 몸에 맞게 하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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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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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예.
이게 뭐 바닥 안 타도 그 효과가 똑같이 와요.
예. 예. 예.
그 생각 없어요. 그냥 이게 이, 이 전체 여기 이, 이 운동이 지금 열 가지나 하는 거 이게 다 여기 척추하고 이게 효과 이게 움직이게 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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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야, 늘어지는 거네.
늘어나요.
예.
늘어나요. 그리고 그 척추 안에 그거
예. 음. 뇌척수액이라 뭐, 잘 됐, 흐르게.
그런 거 다 흐르게 해요.
예, 예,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거 하면 개운하고 이렇게 근데 처음에 이제 몸이 다 워낙 굳어 있어서 더 맥혀 있, 이게 이렇게 딱딱해서 처음에 몸살 이게 하, 하면서 이게 풀리는 과정에서 몸살도 오고 이게 힘들어요.
어, 예, 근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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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음, 어, 어,
이렇게 그냥 계속 하시면 돼요. 아까 이제 다 보여주고 그냥 그 기본 자세 이제 다리 움직이지 않고 어깨 반 그렇게 그것을 유지하면서 본인 몸에 맞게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예, 어, 어, 예, 예, 음,
이거 보세요. 이렇게 그냥 첫 번째가 제일 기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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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못해도 몇 가지만 해도 꾸준히 이게 나중에 몸이 풀리는 느낄 거예요. 이렇게 힘을 빼면서
음,
이런 것.
이제 본인 할 수 있는 만큼 아까 이거 이거 다요.
아, 다행이네.
예, 그 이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보여드릴게요.
아, 예.
다른 되게 잘, 좋은 동영상 있는데.
잠깐만요.